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은 특정 부분으로 좀 간추려서 그쪽으로만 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오늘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 부지런하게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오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래서 지금 이 물가에 대한 이야기와 지금 미국의 부채를 실시간으로 좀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것들이 오늘의 좀 어떻게 보면 열쇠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이 위기처럼 보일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또 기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냉정하게 살펴봐야 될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전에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질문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뭐 비트코인이든 코인이든 이런 거 관련된 것도 괜찮고, 그런 게 아니라 아 진짜 어떻게 해야 좀 돈을 벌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도 좋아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고민들, 어, 질문들 많이 보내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선에서 충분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문자 보내주실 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많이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어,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문자라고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 물가 상승률이 십일 년 만에 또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열심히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하면서 물가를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물가는 지속적으로 상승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는 생수 가격까지 줄줄이 오르고 있다. 뭐 요즘에 소금도 오르고 라면도 오르고, 그러니까 서민에 대한, 서민에 필요한 것들도 요즘에 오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물가는 오르는데 내 월급은 안 오른다 또는 얼마 오르지 않는다. 이거부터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월급을 받으시는데 이 월급의 인상, 월급의 인상률이 이 물가 상승률도 못 따라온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 손해보고 있는 거예요, 손해. 근데 지금 이렇게 물가가 많이 오르는데 여러분들 월급이나 이런 것들 인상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느 정도 나오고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 생각했던 것보다 어, 그렇게 크게 인상이 되고 있진 못하다라고 좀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무래도 뭐 경기도 좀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이 물가 상승률도 못 따라오는 이 월, 월급의 인상률이라면 사실상 여러분들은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미국은 이렇게 쉴 새 없이 부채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지금도 실시간으로 엄청나게 빚을 지고 있어요. 자, 근데 미국은 이 달러를 계속적으로 찍어내고 계속 발행을 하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 수요와 공급 생각해 보세요. 이 공급이 무한정으로 늘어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재화, 이 상품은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화폐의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떨어질 수밖에 없다. 좀 이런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기에다 지금 물가까지 오르고 있기 때문에 화폐는 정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똥쓰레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근데 우리는 열심히 이 화폐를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게 우리에게 해결책이 될 수가 있을까요? 물론 다양하게 있겠지만 비트코인이 우리에게 있어서, 암호화폐가 우리에게 있어서 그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할 필요는 있어요. 하지만 시장 자체에 대한 상승이 예상이 되는 이런 시점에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이 적극적으로 좀 알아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드는 시점입니다. 자, 보시면 비티씨 반감기 기대감. 자, 여러분들 반감기 하면 딱 느낌이 오죠. 어떤 건지. 사전적 의미를 보겠습니다. 보시면 어떤 물질을 구성하는 성분이 반으로 감소하는 데 필요한 기간을 의미한다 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줄어드는, 이 줄어드는 그 시간, 감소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건 뭐예요? 비트코인 반감기는 비트코인이 줄어드는 시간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화폐와는 다르게 비트코인은 줄어드는 시점이 온다라는 거예요. 이 시점이 사 년에 한 번씩 온다라는 거고, 지금 이제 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또 한 번 시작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역사적으로 이런 패턴을 만들어 왔어요. 반감기 전에 상승 랠리가 지금으로부터 약 사 개월 후부터 시작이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왜냐? 지금까지 항상 반감기 전에 이 시점부터 비트코인이 상승 랠리를 보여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다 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삼 년 상승하고 일 년 하락하는 패턴이 왜 주기적으로 나타나요? 비트코인에 있어서 반감기가 사 년 주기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이 년도에 어땠어요? 하락 마감했죠. 이십삼 년도 현재 어때요? 올랐어요. 오른 상태예요. 이거는 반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타나는 패턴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주구장창 밀렸다가 이십삼 년도 초에 어떻게 됐어요? 상승이 시작됐고 지금도 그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다. 삼 년 상승하고 일 년 하락하는 패턴을 반복적으로 보이고 있고, 일 년 하락 끝났고 지금 이제 삼 년 상승으로 접어드는 시-, 시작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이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투자 심리가 불안정하지만 향후 수십 년이 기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암호화폐는 사람들의 생각보다 더 좋은 위치에 있으며 우리는 금융 시스템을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소프트웨어로 대체하고 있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이 전통 금융 시스템도 최근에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죠. 미국 은행들 파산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이제 은행도 안전하다라는 그런 인식과 이야기는 옛말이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소프트웨어로 대체하고 있다. 이 소프트웨어, 이게 뭐예요?
바로 비트코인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삼만 달러를 조금 넘어갔어요. 자, 근데 어떤 전망이 나오느냐? 자, 올해 오만 달러로 회복할 것이고 내년에는 십이만 달러까지 기록할 전망이다. 그러니까 지금 가격에서 약 네 배 정도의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해당 내용 여기 있고, 이제 비티씨가 비트코인이 내년 말까지 십만 달러까지 가는 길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crypto winter, 암호화폐 약세장은 끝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분명히 비트코인, 암호화폐는 위험자산이에요. 위험자산. 그렇기 때문에 high risk high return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리스크를 최소화해 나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 구조가 발생을 하는 거고, 그 수익이 온전히 만들어지기 시작한다면 그때부터는 이 비트코인 아무것도 안 해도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돈이 벌어질 거예요. 왜냐? 어차피 이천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반감기 올 것이고 그 상승은 이십오 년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기 때문에 삼 년 상승하고 일 년 하락하는 패턴이 만들어졌고 하락이 끝났고 이제 상승 시작하는 시작점이 왔기 때문에, 그리고 정확하게 지금으로부터 약 사 개월 후부터 이 반감기 전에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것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그래왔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정도 이 가능성을 열어놓고서 충분히 안정적으로 대응을 한다면 여러분들께 좋은 결과 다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저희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함께 계시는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예요. 들어오셔서 함께 좋은 결과 만드는, 다 같이 좋은 목적을 가지고 함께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혼자서 막 무리하게 매수하시고 이러지 마세요. 그냥 저랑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가세요. 저도 어차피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이고 저희 구독자분들도 함께 좋은 결과 만들고 계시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수익 구조 하나 만드시길 바랍니다. 비트코인이 상승 시작하면 어쩌면 평생 매도할 필요 없이 계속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진입했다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여러분들 잘 체결이 됐는지 잘 매수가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제가 만약에 뭔가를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리면 매도하시고 수익 챙겨가시고 완료했다, 뭐 수익 잘 봤다, 고맙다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잘 매도하고 나오셨는지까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거기까지가 저의 책임이기 때문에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비트코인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시가총액이 작고 가벼운 코인들, 하루에 삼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오는 코인들이 매일매일 속출하고 있어요. 지금 번갈아 가면서 돌아가면서 이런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이렇게 상승 나오지 않은 코인들은 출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지금 시장에서 먹을 코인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단기로도 수익 좀 챙겨보고 싶다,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어, 이렇게 아침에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어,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까지 다 말씀을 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사유까지 브리핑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유월 일일 날, 이날이죠, 이날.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 기준선 돌파전 마지막 눌림목, 이 기준선 돌파전의 마지막 눌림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 분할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건 여기까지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 돌파 나오면 overshooting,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천삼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일 차로 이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고 이 차는 여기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하시고 매수 체결 되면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 이백오십만 원씩 분할 매도를 했죠. 이렇게 이백오십만 원씩. 자, 그러면 이때 이백오십만 원어치는 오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갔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백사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 챙겨가셨을 거고, 나머지 이백오십만 원은 백칠 퍼센트 수익 챙겨가셨을 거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이상 수익을 보셨겠죠. 그럼 이분은 단 며칠 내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밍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고 수익 인증까지 다 남겨주셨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챙겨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하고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은 비트코인과 어, 우리가 좀 어떤 식으로 수익 구조를 만들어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